안녕하십니까. 레고팜티비의 임우영입니다. 오늘이 삼월 일일이죠. 근 두 달 코로나 때문에 온 나라가 엉망이 된 것 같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이 많이 번거롭고 힘들잖아요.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이 되고 치료제도 개발이 되어서 온 국민이 마음 편안하게 일상생활에 전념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한동안 유튜브를 좀 올리지 못했습니다. 근 두 달 동안에 책 속에 파묻혀 살았죠. 재미있더라고요. 오늘은 수색증산뉴타운 내에 있는 증산 오 구역 조합원들의 질의가 계속 올라와서 몇 가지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반복적인 질문들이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관리처분 언제 하는가? 중요한 내용이죠, 관리처분. 또 임시조합장은 업무를 개시했는가? 새로운 조합 집행부는 언제쯤 구성이 될 것인가? 조합원들의 감정평가 언제 통보되나요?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또 조금 급하신 분들은 조합원들 분담금 확, 언제쯤 확정될까? 내 분담금 얼마 될까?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내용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연서중학교 이전에 관련돼서 질문도 살짝 올라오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섯 가지 내용이네요. 순서는 제가 바꿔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들 주관식이에요. 재개발 사업, 사람이 법과 절차를 지켜가면서 진행되는 미래의 일이잖아요. 앞 내용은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진행된 내용들, 현재 드러나는 그런 내용들 하나하나를 보면서 앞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윤곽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예측하는 선에서 정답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한번 파악해 보고자 합니다. 증산 오 구역 사업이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감정평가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조합 내부의 문제로 멈추어 섰죠. 조금 빠르게 얘기하면은 관리처분 준비하는 단계에서 멈추어 섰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공식적으로는 감정평가가 이천십구 년 오월 사일까지였고요. 뭐 몇 달 지연된다 하더라도 감정평가가 작년 칠월 정도에는 마무리가 될 거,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였었죠.
감정평가 다음에 바로 이제 관리처분 넘어가는 단계인데, 증산 오 구역의 특수성이 조금 들어가 있었습니다. 조합 내부의 문제도 당연히 있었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먼저 나오는 질문. 순서는, 질문에 대한 순서는 제가 좀 바꿔치기를 해봤습니다. 향후에 조합 집행부 구성은 언제쯤 가능할까? 자, 그러면 조합 집행부가 왜 구성해야 되는지가 들여다보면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에 그 기존 조합장은 해임총회가 있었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과정을 거쳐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 임원진에 대한 이사, 이사진이죠. 임원진 해임총회가 있었습니다. 해임총회로 인해서 조합 집행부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임원진이 없는 상태죠. 기존 임원들은 시월 삼십일자로 해임총회에 대해서 부당하다, 무효다, 효력정지 가처분이 걸렸죠. 이제 법, 법률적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그 가처분 결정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이, 올해 일월 십칠일에 가처분 기각 결정이 떨어졌죠. 결정문으로 문서가 나왔었고요. 기각이 되면서 임시조합장 추천이 있었습니다. 임원진이 없으니까 조합이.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월 칠일에 이제 임시조합장이 결정이 되었죠. 이월 칠일에요. 조합원들의 이제 피해가 우려되니까 이런 결정, 임시조합장을 빨리 파견해서 조합을 정상화시켜라, 이런 의도겠죠. 오늘이 삼월 일일입니다. 그러면 임시조합장이 결정이 되고 나서 이월 달이 이제 다 흘러왔습니다. 한 삼 주 정도 흘러왔네요. 보통 임시조합장이 구역 내 내용을 알 수가 없죠. 실질적으로. 또 임시조합장의 급여가 삼 개월 동안 구백구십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되네요. 그게 책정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오 구역 내용을 파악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짧게는 일 개월, 길게는 뭐 두 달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상황에 따라 사람마다 다른 내용이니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임시조합장이 결정이 되었으니까 어쨌든 임시조합장이 업무 개시는 이월 칠일 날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임시조합장의 업무는 무엇인가? 이런 내용일 수 있습니다.
선관위를 구성해서 집행부 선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선관위를 구성하는 단계가 한번 나와, 나올 수 있고요. 임시총회를 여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주 업무가 되겠죠. 임시총회에서 조합장, 이사, 감사진들을 이제 선출을 해야 되니까요. 희망하시는 분들은 후보에 출마해서 여러 가지 향후의 선거전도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선관위를 구성하고 임시총회를 진행한다. 이게 임시조합장의 기본 업무죠. 이 이외의 업무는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가능하지 않은 일은 없, 없겠습니다만, 어, 절차상 실무적으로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기간이 임시총회까지 이루어지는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 지금이 삼월 일일입니다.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제가 개인적으로 작년 십이월경에 유튜브에 올린 내용으로서는 올해 유월 달을 봤습니다. 지금도 유월 달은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스케줄상에서 그렇습니다. 다만 유월 달이 가능하려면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이 지연 요인입니다. 지연 요인이 어떤 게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연 요인은 어떤 분쟁이 들어온다, 예상하거나 아니면 예상하지 못한 어떤 분쟁 요인이 걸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요인이 없었을 때 빨리 진행되면 유월 달이면 집행부 구성이 마무리되고 등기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선거관리위원회를 꾸리는 것이 가장 먼저일 텐데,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는 방법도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대의원회를 통해서 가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또 어떤 지자체에 요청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임시조합장이 어떤 재량행위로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분쟁이 없으면 빨리 진행이 되겠죠. 또 어쨌든 공정하고 객관적인 선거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요청은 많은 조합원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 유월이 가능하려면 기본적으로 증산 오 구역에 파견된 임시조합장님의 의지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쨌든 유월 달이면 집행부가 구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희망을 해봅니다. 조합 집행부 구성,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 조합원들이 또 진행하는 일이고요. 시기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만 이 정도 윤곽을 그려보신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아직은 증산 오 구역이 정상화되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해임총회는 이 작년 시월 이십육일에 이루어졌지만 해임총회로 인해서 집행부가 무력화되고 새롭게 집행부가 구성되어야 되는 거죠. 그럼 정상화 시기는, 어, 올해 유월 정도로 생각해 보겠다. 이 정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시기들은 다 생각, 조금씩 생각은 다를 수가 있고요. 그 정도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이제 조합원들이 내가 가진 주택, 내가 가진 상가 건물, 내가 가진 단독주택, 감정평가 얼마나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 언제 통보되냐는 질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거래, 지금도 이제 거래가 되고 그렇잖아요. 매수인도 모르고 매도인도 모르는 거예요. 예상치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감정평가가 통보되려면요, 이런 내용들이 먼저 있습니다. 바로 감정평가 이후에 관리처분 단계로 가는 것은 큰 덩어리 차원에서 절차에 불과하고요. 증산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비업체가 조금 아직은 판단하기가 그래요. 이천십구 년도 작년 유월 달이에요. 작년 유월 달에 대의원회에서 해촉이 된 상태예요. 정비업체가. 최종적으로 정비업체를 자르려면 조합총회에서 자르는 거고요. 정비업체를 선임하려면 조합총회에서 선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새롭게 향후에 집행부가 구성이 되고 업무를 등기한 이후에 업무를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죠. 기존에 지금 정비업체가 제이엠비 코퍼레이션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총회에서 해촉된 건 아니니까. 그러면 향후에 새롭게 구성되는 집행부가 정비업체를 새롭게 선임을 할 수도 있을 것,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대의원회에서 해촉을 다시 무효화시키고 기존 업체를 끌고 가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정비업체가 있어야만이 그 업체가 증산 오 구역의 정비사업 비용 추산액을 감정평가 업체에 통보를 하는 거죠. 그 비용으로 인해서 감정평가 업체가 감정평가 업무를 마무리가 지어지는 겁니다. 지금 종전자산은 다 평가가 이루어져 끝났어요. 어, 제가 금액을 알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종전자산은 끝났죠. 그건 간단한 업무니까. 다만 조합원들한테 향후에 주어야 되는 종후자산이라고 하죠. 향후에 아파트의 금액, 조합원 분양가죠. 그 금액을 모르는 거예요. 물론 감정평가사들은 그 금액을 대략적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잡으려면 사업비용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업비용은 어느 정도 이렇게 변동하잖아요. 그 비용, 사업비용을 통보받지 못했기 때문에 감정평가 금액을 확정을 못 짓고 이런 지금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사업, 정비사업 비용을 통보받아서 조합원들의 종후자산을 마무리 짓고 그 결과치가 은평구청의 감정평가서를 납품하는 단계를 거치겠죠. 그럼 은평구청을 거쳐서 향후 조합 집행부로 들어올 거고요. 그럼 그 감정평가 내역서를 향후에 조합원들한테 통보하겠죠. 뭐 바로 통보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보통은 그 관리처분 계획안을 세워서 관리처분, 주민관리처분 총회 한 달 전까지는 늦어도 통보가 되게 돼 있죠. 총회 일 개월 전까지 조합원들에게 통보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업무는 조합원들은 궁금하죠. 당연히. 감정평가 금액이 얼마야? 이런 내용이니까요. 이것은 향후 집행부가 들어서야만이 다음 절차에서 나올 수 있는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아주 긍정적으로 봤을 때 유월 달에 집행부가 들어서고 어떤 관리처분으로 진행한다는 전제하에서 본다면 올 하반기면 평가 금액이 조합원들한테 통보가 되겠죠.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절차상 가지고서 아, 어떤 절차가 진행돼야만이 내가 궁금하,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풀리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연서중학교 이전 관련해서 볼게요. 현재 공식적으로는 증산 오 구역은 연서중학교는 구역 내에서 이전하는 것이 공식적인 내용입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도 다 아시죠? 이제 많이 들으셔서 십이월 사일자에서 주민총회에서 결정한 내용이잖아요. 어, 그런데 지금 연서중학교를 이전하는 과정에서 행정적인 절차에서 어디에서 있냐면 이제 그 이전할 부지에 대한 교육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하는 단계에서 보완 요청이 나왔더라고요. 최종적으로 보완 요청이 나온 시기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일 작년 일입니다. 근데 이 시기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일 이 시기에는 벌써 조합 집행부가 다 없는 상태잖아요. 해임됐기 때문에. 그래서 대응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교육환경영향평가가 홀딩돼 있다. 마무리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그 서부교육지원청에 통화해서 담당 주무관님하고 통화해서 질의 회신을 거쳐서 나온 내용입니다. 조합원들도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뭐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어, 그러면 교육환경영향평가가 마무리되고 난 이후에 다음 절차가 무엇이냐 봤을 때 상급기관의 네 단계의 절차를 거치는데 이런 단계를 거치더라고요. 이제 서부교육지원청이었으니까 그 위에 단계가 서울시 교육청이 있습니다. 자체 재정심사를 거쳐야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위에 단계인 교육부의 중앙재정투자심사위원회에서 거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서울시 교육청의 공유재산 심의를 거쳐야 된다고 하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서울시 의회의 공유재산 심의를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이 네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심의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상급기관의 네 단계는요, 매월 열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열리는 시기에, 심의위원회가 열리는 시기에 맞추어 가지고 담당 주무관들이 이제 서류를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일정이 안 맞을 수 있고, 혹시 보완 사항이 또 내려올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서부교육지원청의 공식적인 입장은 최소 일 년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제 의견이 아니라 서울시 서부교육지원청의 얘기입니다. 조합원으로서 이렇게 질문했을 때 나온 답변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감정평가가 마무리, 절차에서 본다면 감정평가가 마무리, 여기서 마, 마무리가 되고 주민총회를 거쳐서 관리처분 계획, 관리처분 인가 신청이 이루어지다 하더라도 인가가 날 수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조건부로 내, 내줄 수 있을지는 이제 관리처분 인가권자는 은평구청이니까 조건부로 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고려, 고려사항이죠. 연서중학교 이전 관련해서 이 네 가지 단계를 향후에도 거쳐야 된다. 그럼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린다. 그러면 인가, 관리처분 인가가 언제쯤 나겠구나. 이거죠. 조건부로 관리처분 인가가 났는데 이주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다음에 관리처분 다음에 이주를 가야 되는데? 그럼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관리처분이 언제쯤 날 수 있을까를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관리처분 언제 나느냐, 조합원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입니다. 시기는 모르겠습니다만 관리처분이 나려면 앞에서부터 제가 쭉 거니 짚어온 단계를 다 거쳤을 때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해보면요, 앞에 산정한 단계들이 참 많이 있는데 집행부 구성이 이루어져야죠. 제가 빨라야 올 유월달 정도를 개인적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죠. 그 다음에 정, 정비업체권 마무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만약에 새롭게 선정해야 된다면 주민총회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녹록하지 않네요. 또 이천이십 년 올해 그러면 총회가 몇 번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임시총회 집행부 구성 한번 이루어져야죠. 정기총회도 이루어져야 될 것 같죠? 정, 정비업체를 만약에 선임한다고 보면은 함께 가야 되겠네요. 정비업체 건하고 정기총회 건하고 함께 여, 여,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죠. 연서중학교는 어차피, 어쨌든 행정적인 절차 부분이고 이런 부분이죠. 또 조합원들이 이제 어떤 비용 측면에서 한번 또 생각하는 조합원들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 단계 거쳐서 조합원들한테 감정평가가 통보가 되겠죠. 그러고 나면 이제 관리처분 계획안이 세워지고 관리처분 총회가 이루어지겠죠.
관리처분 계획안이 이루어져야만이 조합원들의 대략적인 분담금이 확정이 되는 거죠. 그, 그러면 앞서서 분담금 얼마 나올까 궁금해 하신 분들은 여기에 답이 나오네요. 관리처분 계획이 나오지 않는 이상 분담금도 확정되지 않는다. 일 차적으로 확, 확정되는 거죠. 이것마저도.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관리처분 조합원 총회까지 마무리돼야만이 인가 신청하고 인가 나고 쭉 작업이 진행이 되겠죠. 다음 절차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많이 답답한 내용일 수 있고요. 많이 생각했던 것보다 지연되는 내용들이죠. 듣기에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어, 저는 제가 오 구역을 바라보는 시각이 절차, 절차, 절차들을 한번 들여다보면서 시기는 언제쯤 될까? 저, 사실은 저도 많이 궁금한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 한번 정리하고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조합원들이 열심히 뜻과 의지가 있다면 이런 기간들은 앞당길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해서 증산 오 구역 조합원들이 궁금해하는 내용 몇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레고팜티비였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